심사위원이 알려주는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 이 영상만 보신다면 여러분도 독학으로도 충분히 원패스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원패스의 장소영입니다. 오늘은 제 2과제 펑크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과제 펑크 메이크업의 배점은 30점으로 사전심사가 3점, 소독 3점, 베이스 3점, 눈썹 3점, 아이 메이크업 6점, 볼 3점, 입술 3점, 완성도 6점으로 주로 위생이나 숙련도 및 기법, 완성도 등을 중점으로 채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이 과제 중에서 펑크 메이크업을 가장 어려워하시는데요. 비교적 점수 비중이 높은 아이 메이크업을 중점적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 메이크업 시작 전엔 반드시 손 소독 먼저 해주세요. 거즈나 화장솜, 티슈 등에 알코올을 뿌려 양손을 번갈아가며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소독을 하신 거즈는 바로 위생봉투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메이크업 베이스와 파운데이션을 덜어서 쓸 스파츌라 및 팔레트 등의 도구를 소독해주세요. 소독 방법은 팔레트에 알코올을 직접 뿌린 뒤 티슈나 화장솜으로 닦아내셔도 되고 화장솜에 알코올을 뿌려 닦아내셔도 됩니다. 뷰러, 눈썹 칼, 그리고 눈썹 가위 등 이렇게 철제로 되어 있는 메이크업 도구들은 반드시 알코올로 소독을 하신 뒤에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스테인리스 통에 알코올을 가득 부어 사용하기 직전에 알코올을 티슈에 닦아서 사용하셔도 되시고, 아니시면 티슈나 거즈에 이런 식으로 알코올을 뿌려서 소독을 해주셔도 됩니다. 모델 피부톤에 맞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팔레트 위에 덜어낸 뒤 도구를 사용해 얇고 고르게 펴발라주세요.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는 순서는 양쪽 볼, 이마, 턱, 눈 등의 순서처럼 면적이 넓은 부위를 먼저 발라주시면 됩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나 파운데이션을 바르실 때는 메이크업 스펀지나 브러쉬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단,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가락으로만 펴바르실 경우 위생점수에서 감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도구를 사용해주세요. 모델 피부톤보다 두세 톤 정도 맑은 크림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창백하게 표현해주세요. 슬라이딩 기법을 사용해 얼굴 전체에 얇고 고르게 펴발라주신 뒤 패팅 기법을 사용해 얼굴 전체를 가볍게 두드려 파운데이션의 밀착력을 높여주세요. 이때 반드시 슬라이딩 기법과 패팅 기법을 모두 사용해주셔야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크림이나 스틱 타입의 하이라이터와 쉐딩으로 얼굴의 윤곽을 수정해주세요. 모델의 얼굴형에 따라 윤곽을 수정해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손가락으로 하이라이터와 쉐딩 제품을 얼굴에 직접 찍은 뒤 스펀지를 사용해 블렌딩을 하셔도 되시고, 브러쉬에 하이라이터와 쉐딩 제품을 묻혀서 브러쉬로 바로 블렌딩을 해주셔도 됩니다. 블렌딩을 하실 때 너무 세게 문지를 경우 파운데이션이 밀리거나 벗겨질 수가 있으니 너무 세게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또한 쌍꺼풀이 있는 모델의 경우 지금처럼 쌍꺼풀 라인에 파운데이션이 끼게 되는데 파우더를 올리기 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파우더로 매트하게 마무리해주세요. 파우더의 색상은 따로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 좀 더 창백한 피부 표현을 위해 화이트 색상의 파우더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매트한 마무리감을 위해 브러쉬를 사용해 1차로 파우더를 올리신 뒤 파우더 퍼프를 사용해 2차로 얼굴 전체를 눌러주시며 마무리하시는 것이 숙련도 항목에서 보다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펑크의 눈썹은 눈썹 산과 결이 강조된 형태로 블랙 색상을 사용해 진하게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모델이 지금처럼 숱이 없고 흐린 경우에는 에보니 펜슬을 사용해 눈썹의 형태를 먼저 잡아주세요. 모델이 눈썹 숱이 많고 형태가 잘 잡혀 있다면 에보니 펜슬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특히 미간이 좁아 보일 수 있도록 눈썹의 앞머리를 최대한 앞쪽으로 당겨서 그려주세요. 눈썹은 블랙 색상의 눈썹 결이 강조된 느낌으로 눈썹 산을 각지게 표현해주세요.
지금처럼 눈썹 산부터 꼬리까지 라인을 먼저 잡으신 뒤 그 안을 채워주시면 훨씬 더 쉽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블랙 색상의 섀도우 가루가 뺨 위로 떨어졌을 경우 중간중간 펜브러쉬로 털어주세요. 블랙 색상의 섀도우나 라이너를 이용해서 눈썹 결을 그려주세요. 눈썹 결은 앞머리부터 눈썹 산 부분까지 최대한 얇고 촘촘하게 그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썹의 아랫부분에도 눈썹 결을 그려주세요. 아이 메이크업에서는 아이 홀을 연출할 건데요. 모델의 눈두덩이를 눌러보시면 쑥 들어가는 부위가 만져지실 거예요. 그 부위가 바로 아이 홀입니다. 눈두덩이 전체에 펄이 없는 하얀 색상의 섀도우를 펴발라주세요. 특히 하얀색은 한 번 발라서는 잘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하얀색이 쨍하게 표현될 때까지 여러 번 덧발라주세요. 펄이 없는 블랙 색상의 섀도우를 브러쉬에 묻힌 뒤 모델이 눈을 뜬 상태에서 아이 홀 라인의 기준점을 잡아주세요. 가운데 한 개, 뒤에 한 개, 그 다음 이 기준점들을 뒷부분부터 앞쪽으로 연결해주세요. 아이 홀의 뒷부분은 색상이 선명하고 눈 앞머리 쪽으로 올수록 점점 흐려지도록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눈의 underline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아이 홀의 뒷부분을 닫아주세요. 지금처럼 아이 홀의 뒷부분은 닫혀있고 앞부분은 열려있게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블랙 색상의 아이섀도우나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아이 홀의 눈꼬리부터 3분의 1 지점까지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특히 블랙 색상의 아이섀도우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올릴 경우 눈 밑에 가루가 떨어져 얼룩질 수 있으니 얇게 여러 번 덧발라주세요. 섀도우를 덧바르실 때는 가장자리부터 덧발라 눈꼬리 부분이 가장 진하게 보이도록 표현해주세요. 특히 화이트와 블랙 색상이 경계지지 않도록 그라데이션에 주의해주세요. 콧대가 높아 보이도록 노즈 쉐딩도 넣어주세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강렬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노즈 쉐딩도 진하게 표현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블랙 색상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주세요. 아이라인의 경우 젤 타입, 리퀴드 타입, 펜슬 타입, 붓펜 타입 등 그 어떠한 타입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속눈썹 점막은 펜슬로 채우고 꼬리는 리퀴드 타입으로 그리시는 등 두 가지 타입을 함께 쓰셔도 됩니다. 나중에 인조 속눈썹을 붙인 뒤 그 위로 아이라이너 라인이 보여야 하기 때문에 살짝 두껍게 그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홀의 끝부분까지 아이라인을 연결해서 그려주세요. 자, 이제 아이라이너의 꼬리를 그려줄 건데요. 맨 밑에 1cm 정도 길이의 꼬리를 그려주세요. 그 다음 5mm 간격으로 3개의 꼬리를 더 그려주세요. 눈꼬리에서 앞쪽으로 올수록 길이가 점점 짧아지도록 그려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꼬리의 꼭지점과 두 번째 꼬리의 뿌리 부분을 활 모양으로 둥글게 연결해주세요.
두 번째 꼬리의 꼭지점과 세 번째 꼬리의 뿌리 부분도 활 모양으로 둥글게 연결해주세요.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블랙 색상의 펜슬 라이너로 underline 전체를 채워주세요. 눈꼬리 윗부분과 연결되도록 그려주시면 됩니다. 뷰러를 사용해 속눈썹을 컬링해주세요. 속눈썹의 뿌리, 중간, 끝부분 이렇게 총 3회에 걸쳐 컬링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델을 측면에서 봤을 때 속눈썹이 직각으로 꺾여 있으면 감점되니 반드시 3회 이상 나누어 컬링해주세요. 인조 속눈썹을 붙이기 전 모델 속눈썹 위, 아래 모두 마스카라를 칠해주세요. 마스카라까지 끝나셨으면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세요. 인조 속눈썹을 붙이실 때는 눈의 앞꼬리에 너무 바짝 붙이지 마시고 2, 3mm 정도 띄운 상태에서 붙여주세요. 모델 속눈썹 위에 인조 속눈썹을 올려놔 주신 뒤 앞부분을 눌러주시고 뒷부분을 눌러서 맞춰주세요. 그 다음 면봉으로 인조 속눈썹 라인을 다시 한번 꾹꾹 눌러 밀착시켜주세요. 속눈썹 풀이 완전하게 마르기 전 모델의 눈을 뜨게 한 뒤 인조 속눈썹이 떨어진 곳은 없는지 위아래가 달라붙진 않았는지 체크해주세요.
파우더 타입의 쉐딩과 하이라이터로 얼굴 윤곽을 다시 한번 수정해주세요. 그 다음 레드 브라운 색상의 블러셔로 광대뼈 부분을 사선으로 강하게 표현해주세요. 레드 브라운 색상의 블러셔가 없으신 분들은 쉐딩 파우더와 핑크색 블러셔를 섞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검붉은색의 립 펜슬이나 립스틱을 사용해서 입술 라인을 먼저 그려주세요. 윗입술 가운데 센터를 잡아준 뒤 양쪽 입술 산을 뾰족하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 입꼬리에서 입술 산까지 일직선으로 연결해주세요. 라인을 그리시다가 지금처럼 선이 살짝 삐쳤을 경우 면봉을 사용해서 입술 안쪽으로 닦아내주시면 됩니다. 아랫입술의 센터를 잡아주신 뒤 입꼬리에서 센터까지 모델 입술 모양에 맞춰 연결해주세요. 입술 안쪽을 채우기 전에 양쪽 대칭이 맞는지 반드시 체크해주세요. 혹시라도 삐뚤게 그려졌을 경우 지금처럼 라인만 그려놓은 상태여야 수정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라인을 다 그리셨다면 검붉은색 립스틱으로 입술 안쪽을 채워주세요. 많은 분들이 공개 문제에서 제시된 립스틱 색상이 어떤 색인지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1과제부터 3과제까지는 베이지 핑크, 오렌지 레드, 레드 브라운, 버건디 레드 등등 다양한 립스틱 색상이 제시가 되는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제시된 색상이 어떤 색을 써야 하는지 헷갈리실 땐 공개 문제에 나와 있는 메이크업 일러스트를 보시고 그 그림의 색상과 최대한 비슷한 색상의 립스틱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원하는 색상을 표현하기 위해 두 가지 이상의 립스틱을 스파츌라를 사용해 섞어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2과제 펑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펑크 메이크업은 많은 수험자분들이 어려워하는 과제이긴 하지만 영상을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원패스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펑크 메이크업이나 국가자격 시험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